자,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이 믿는 자는 영생이 있습니다 라는 제목입니다. 자, 믿는 자는 뭐가 있다고요? 영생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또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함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자, 이 구원은 내가 뭘 잘해서 받은 게 아니죠. 또 내가 뭘 열심히 했기 때문에 받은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구원을 위해서, 자, 구원을 위해서 내가 한 것은, 자, 여러분 뭘까요? 구원을 위해서 내가 했던 것, 뭘 했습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자, 구원을 위해서 내가 한 것은 오직 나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나는 이제 의로운 사람이 되었고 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그래서 나에게 천국이 주어졌고 나에게 영생이 있게 되었습니다 하는 것을 믿은 것밖에 없다는 것이죠. 전적으로 내가 하나님이 행하신 일, 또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행하신 일을 내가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일서 오 장 십삼 절 말씀에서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죠. 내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 누굴 믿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쓴 것은, 자, 이것을 쓴 것, 썼는데 이게 뭐죠? 예, 성경 말씀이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우리들에게 성경 말씀을 통해서 너희로 하여금 뭐, 무엇이 있다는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영생이 있음을. 그러니까 우리가 영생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방법은 뭘 통해서요? 성경 말씀을 통해서. 성경 말씀을 통해서 아, 나에게 영생이 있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에서도 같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이게 뭐죠? 기록함은 말씀이죠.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그러니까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한다는 것이죠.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성경 말씀을 통해서 아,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계시는구나. 아, 그분을 내가 믿고 영생을 얻게 되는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게 되면 우리에게 영생이 있다. 생명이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믿음과 이 영생이라고 하는 것은 따로 분리해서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믿음이 있어야 영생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된다는 것이죠. 믿게 되면 영생을 얻는 겁니다. 따라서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은 어, 나에게 생명이 있다는 것을 분명히 확신해야 됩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아, 나에게 영원한 생명이 있구나, 이걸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자, 영원한 생명, 영생이 있다. 이게 뭐냐면 아, 내가 구원받았구나. 내가 이제부터 어, 나는 의로운 사람이 되었구나. 나는 이제 예수님 때문에 용서받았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같은 말입니다. 교회를 수십 년을 다녔습니다. 성경을 뭐 수백 번을 읽었습니다. 그런데 이걸 깨닫지 못하면 교회를 잘못 다니고 있는 거죠. 성경을 지금 잘못 읽고 있는 겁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뭐, 무엇이 있음을 알게 한다고요? 영생이 있음을. 누굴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그러니까 성경을 읽으면 읽을수록 아, 예수님을 알게 되고 예수님을 통해서 나에게 영생이 있구나, 내가 구원받았구나, 내가 천국 갈 수 있구나, 이거를 분명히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해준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사탄이라고 하는 놈이 우리가 이 영생이 있다는 것을 자꾸 잊게 만들고 또 혼돈하게 만듭니다. 헷갈리게 만든다는 것이죠. 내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원받았다는 사실에 대해서 자꾸 의심을 합니다. 아, 내가 구원받은 것 같은데 어떤 때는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자꾸 이런 마음이 자꾸 듭니다. 구원받았다는 사실에 대해서 우리가 또 불안함을 느껴요. 아, 내가 받긴 받은 것 같은데 제대로 안 받은 것 같아. 이상하죠? 구원받은 것 같은데, 아, 목사님이 받았다고 그러니까 받은 것 같은데 자꾸 의심이 생기고 불안한 마음이 들어요. 아, 조금 뭔가를 더 해야 확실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천국에 갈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확신을 갖지 못합니다. 누가 이렇게 만든다고요? 사탄이. 사탄이 우리가 천국 갈 수 있다, 영생 얻었다, 구원받았다, 내가 의롭게 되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자꾸 의심하게 만들고 불안하게 만든다는 것이죠. 자, 우리가, 우리는 이렇게 쓰여진, 성경에 쓰여진 말씀을 그대로 읽어야 되는데, 우리가 쓰여진 말씀을 그대로 읽지 못하니까 이런 문제가 생깁니다. 말씀을 믿어야 되는데 말씀이 아니라 다른 걸 믿는다는 것이죠. 말씀에 다른 것을 더 어, 믿고 거기에 뭘 또 추가해야 되고 거기에 뭘 또 빼고 이렇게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를 들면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 이렇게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쓴 것은, 했죠. 믿는 너에게 이것을 쓴 것은 너에게 뭐, 무엇이 있음을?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이 말씀 그대로 믿으면 되잖아요. 아, 내가 예수님을 믿으니까 나에게 영생이 있구나.
이러면 되는데, 아, 믿는다고는 하는데 영생이 있는 것은 좀 불안해요. 불확실해요. 의심이 생겨요. 아닌 것 같아요. 어떤 때는 된 것 같은데 어떤 때는 아닌 것 같고. 이거는 말씀을 그대로 믿지 못한다는 얘기잖아요. 말씀에는 그대로 된다고 그랬는데, 믿으면 영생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된다고 그랬는데, 아, 믿긴 믿는데, 아, 내가 믿는다고는 하는데 영생이 있는지는 내가 잘 모르겠어. 그래서 이렇게 자꾸 다른 걸 추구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다. 이것을 쓴 것은 이 성경 말씀을 보는 것이 아니라 다른 걸 봐요. 내 기분을 보고, 내 감정을 보고, 내 주변 상황을 보고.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쓴 것은 이것이 아니라 나에게 기쁜 마음이 있으면 영생이 있고, 내가 뭔가 좀 잘 풀려지면 영생이 있고, 내가 뭔가 좀 확실한 마음이 들고 뭐 이렇게 분명한 어떤 감정이 들면 아, 나에게 영생이 있구나. 자꾸 그런 쪽으로 우리가 생각을 합니다. 이것을 쓴 것은 영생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되는데 쓴 것이 아니라 내 기분에 따라서, 내 상황에 따라서, 내 형편에 따라서 영생이 있느냐 없느냐, 이게 결정이 된다는 것이죠. 믿음으로 영생이 있음을 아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이 기쁘면, 내 마음이 즐거우면, 내가 또 뭔가 기대하는 마음이 생기면 그것이 바로 영생이 있는 증거라는 이런 생각을 갖게 되는 겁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할 때, 자, 여러분 다시 한번 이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보면 마지막 재앙, 자, 마지막 재앙이 뭐, 뭐였죠? 예, 처음 난 것은 다 죽는 재앙입니다. 처음 태어난 것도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처음 태어난 것은 다 죽는다. 이게 마지막 재앙이죠. 그러면 여기에서 살아날 수 있는 방법 가르쳐 주셨습니다. 어떻게 하라고요? 어린 양을 잡아서 집 문설주에 어린 양의 그 피를 발라라. 그러면 죽음의 재앙이 넘어가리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자, 마지막 재앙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은 딱 한 가지입니다. 피를 바르는 거예요. 어린 양의 피를. 그러면 살아납니다. 자, 그런데 어떤 집에서 문에다가, 아, 이제 그 말씀 들었으니까 어린 양을 잡아서 문에다가 딱 이렇게 피를 다 발라놨습니다. 아, 그런데 그날 밤 이 사람이, 이 집 식구들이 불안해요. 아, 바르긴 발랐는데, 바르라고 해서 바르긴 발랐는데 혹시 잘못되지 않을까? 아, 우리 아들, 첫째 아들인데, 아, 피는 발랐는데, 아, 내 아들 첫째 아들인데 이 죽음의 재앙이 혹시나 잘못해서 이 아들 죽지 않을까? 이런 불안함 때문에 그날 밤 잠 한숨 못 자고 뜬 눈으로 새웁니다.
자, 또 한 집, 또 한 집도 역시 마찬가지로 문에다가 어린 양의 피를 발라놨습니다. 자, 그런데 이 집 사람들은 걱정이 없어요. 아이, 뭐 하나님이 하라고 해서 다 했는데 뭐 바르라고 해서 다 발랐고, 뭐 내 아들 첫째 아들이지만은 뭐 누구 첫째지만은 아이 상관없어. 발라놨는데 뭐. 자, 여러분, 자, 그러면 이 죽음의 재앙이 왔을 때 어떤 집이 안전할까요? 어떤 집이? 자, 일 번 집, 이 번 집. 어떤 집이 안전할까요? 이 번? 왜요? 일 번은 아니에요? 예, 두 집 다. 왜요? 어린 양의 피를 발라놨으니까. 발라놓고서 그 집에서 불안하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잠을 못 자든지 상관없어요. 편안하게 자든지 잠을 못 자든지 상관없어요. 왜요? 어린 양의 피를 발라놨기 때문에. 그게 죽음의 재앙을 이길 수 있는 오직 한 가지 방법입니다. 했는데 불안하게 있든지 편안하게 있든지 상관이 없어요. 불안하게 있는 것은 누구 잘못이에요? 자기 잘못 아니에요. 잠을 못 잔 거 자기 잘못 아닙니까? 믿지 못했으니까. 여러분, 이 구원의 확신이라고 하는 것은 내 마음이 기쁘든지 불안하든지 상관이 없어요. 내 마음에, 내 마음이 어떤 문제 때문에 기쁘지 않아도 내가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있다고 한다면 상관이 없습니다. 내가 누구하고 싸워서 막 기분이 좋지 않아가지고 막 지금 속에서 열불이 나가지고 시식거리고 있어도 상관없어요. 왜요? 내가 예수님을 확실하게 믿고 있는 그 믿음만 있으면 된다는 것이죠. 요한복음 육 장 사십칠 절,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자, 믿는 자는 영생을 가질 것이다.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믿는 자는 영생을 앞으로 가질 것이 아니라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다. 이미 가졌다. 믿는 순간에 가졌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날, 나를 위해서 흘리신 그 보배로운 피 외에는 우리를 이 멸망의 심판에서 구원해 줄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기분이 좋다고 해서 구원받고 기분이 나쁘다고 해서 구원 못 받고 이게 아니에요. 내 기분하고 상관없습니다. 구원은 오직 예수님의 피 때문에, 예수님이 행하신 그 피 때문에 내가 구원을 받는 것이죠. 우리는 내 감정에 따라서 혹은 내가 무엇을 하느냐에 따라서 구원을 받았느냐 못 받았느냐 아니면 영생이 있느냐 없느냐를 결정하려고 합니다.
구원의 확신은 내 감정, 또 내 기분, 내 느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무엇을 열심히 해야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이미 예수님께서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그걸 믿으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이루신 것을 믿으라. 그러면 구원받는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사람들의 말에 자꾸 귀를 기울입니다. 사람들의 말이. 그래서 누가 와서 야, 너 그렇게 하면 되겠어? 이렇게 해야지. 그렇게 해서 천국 가겠어? 이렇게 해야 천국 가지. 그 말을 자꾸 신경 써요. 어떤 사람이 와서 이런 말하고 저런 말하면 그 말에 혹해서 넘어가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늘 내 마음이 흔들리는 믿음이 되죠. 불안한 믿음을 갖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자기의 열심에 근거를 두고서 신앙생활을 합니다. 막 산에 가서 소리 질러서 기도해야 기도한 것 같고 그래야 구원받은 것 같아요. 내가 열심히 그냥 사십 일 금식 기도하고 뭐 이십 일 금식 기도하고 뭐 철야 예배, 철야 기도하고 그렇게 해야 내가 구원받은 것처럼 생각됩니다. 내가 교회에서 열심히 뭐 봉사하고 뭘 헌금도 많이 하고 이렇게 해야 내가 구원받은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성경은 그걸 구원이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구원받았으니까 그렇게 하는 거지 구원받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내가 열심히 기도해서 성령의 능력을 체험하고 은사를 체험하고 막 방언하고 예언하고 신유의 은사를 경험하고 더 자기도 모르게 기도하는 가운데 막 회개하면서 눈물 흘리고 기도하고 그러면 구원받은 것으로 착각해요. 그렇게 해야만 구원받은 것으로 생각합니다. 여러분, 아닙니다. 구원은 그렇게 해서 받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는 이런 감정이나 느낌이나 상황에 속아서는 안 됩니다. 이런 것들이 나를 믿음의 사람으로 세우고 나에게 구원을, 구원의 확신을 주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에게 구원의 확신을 주는 것은 오직 말씀, 말씀밖에 없어요. 말씀을 믿어야 구원받는 겁니다. 말씀에서 그렇다고 하면 그런 것이고 말씀에서 그렇지 않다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는 순간 우리는 이 확신에서 멀어질 수밖에 없어요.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를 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오 절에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않는다. 천지는 없어져도 하나님의 말씀은 없어지지 않는다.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그래서 하나님은 거짓말하지 않는다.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다 하면서 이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말한 것은 그대로 행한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이미 성경에 있지 않습니까? 그 말씀 그대로 행하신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믿는 자는 구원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그대로 행한다. 근데 믿는 자는 아니라 뭐 기분이 좋아지면 열심히 하면 내 상황이 어떻게 되면 구원받는다, 이렇게 우리가 착각을 한다는 것이죠. 시편 백십구 편 팔십구 절에 여호와여 주의 말씀은 영원히 하늘에 굳게 섰사오며, 하나님 말씀은 굳게 섰다고 그랬습니다. 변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우리는 내 감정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변치 않는 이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가져야 될 올바른 믿음입니다. 자, 올바른 믿음. 올바른 믿음은 어디에 근거를 둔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얼마나 잘 믿고 있는가가 아니에요. 아, 내가 얼마나 잘 믿고 있는가. 아, 내가 새벽기도 열심히 하고 예배 시간 잘 참석하고 헌금도 하고 여러 가지 봉사도 하고, 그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믿느냐, 내가 그 믿을 만한 분을 믿고 있느냐, 여기에 달려 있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여러분 혈루증에 걸린 여자 이야기가 있죠. 혈루증에 걸렸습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의 이제 이 사람이 생각하기를 갑자기 이런 병이 걸렸으니까 참 난처해요. 자기도 황당해요. 아, 왜 나에게 이런 병이 생겼을까? 그래서 병원에 찾아다니면서 그리고 뭐 좋은 약 먹어가면서 했지만은 아무런 차도가 없습니다. 오히려 더 탕진이 되었어요. 재산도 없어지고. 아, 여러분, 이 혈루증에 걸리니까, 그야 큰 병에 걸리니까 자기는 그야말로 지금 엉망이 되었습니다. 자기의 인생이 엉망이 된 것이죠. 그런데 어느 날 어떤 생각이 드느냐면, 야, 내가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만 대도 내가 나을 것 같아. 아, 이런 마음이 생겼어요. 자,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만, 어, 옷자락만 만져도 아, 내 병이 나을 것 같아. 그렇게 병원을 다녔어도, 그렇게 좋은 약을 먹었어도 안 됐는데, 아, 예수님의 옷만 만져도 내가 될 것 같아. 이런 마음이 생겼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여자가 예수님의 그 뒤에 가서 그 옷자락을 살짝 만졌습니다. 아무도 모르게. 이 자기만 갖고 있는 생각이에요. 자기만 갖고 있는 생각. 그래서 어느 날 이 마음이 들어서 아무도 모르게 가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다는 것이죠. 자, 그랬더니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습니까? 예수님이 칭찬하셨어요. 칭찬은. 여러분, 이 여자가 어떻게 했길래 예수님의 그 칭찬을 받을 수 있을까 하는 것이죠. 자기는 뜻하지 않게 혈루증에 걸려가지고 고생고생을 다했고 힘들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정상적인 생활을 못했습니다. 이 병원 저 병원 다 다녀봤자 소용이 없었다 그랬죠. 그러다가 예수님의 손을 듣고서 그 옷에 손만 대어도 내가 나을 것 같아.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생각을 실천에 옮겼죠. 생각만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생각을 실천에 옮겼습니다. 사람들이 모여있는 그 틈을 비집고 들어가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여자는, 여자여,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하는 이 칭찬의 말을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혈루증에서 나았습니다. 자, 여러분, 어떤 사람은 예수 믿는 것을 물에 빠진 사람이 막 허우적거리다가 막 지푸라기도 잡는 그런 심정으로 예수를 믿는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 옷자락만 만져도 내가 구원받겠다는 이 확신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 어떤 게 더 나은 믿음이죠? 어떤 게 나은 믿음이에요? 막 지푸라기 잡고 잡는 심정으로, 아니면 옷자락만 만져도 낫겠다. 확신. 두 번째가 더 나은 믿음입니까? 첫 번째 믿음은 그럼 허우적거리다가 지푸라기 잡았어요. 그 예수님을 잡았습니다. 그 믿음은 안 좋은 믿음입니까? 다 똑같은 믿음이에요. 그런데 그 믿음을, 그 믿음을 실천하는 과정 속에서 내가 불안하고 두렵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상황에 영향을 받아가면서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과 여러 가지 그런 상황 속에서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은 분명히 다르다는 것이죠. 될 대로 되라. 허우적거리다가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그냥 막 다 될 대로 되라. 이 불안한 생활 아닙니까? 두려운 생활 아닙니까? 신앙생활 하는 것이 편치가 않아요. 그런데 옷자락만 만져도 나을 거라는 확신, 이건 분명한 목표가 있지 않습니까? 불안하고 두려울 것이 없어요. 저것만 잡으면 되니까. 옷자락만 만지면 낫는다는 확실한 믿음이 있으니까 별로 두렵지 않아요. 이건 만지면 됩니다. 여러분, 두 사람의 믿음은 다 귀한 믿음이에요. 그런데 허우적거리다가 여러분들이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건가? 아니면 내가 옷자락만 만져도 낫겠다 이 확신을 가지고 하고 있는가? 천지차이예요. 예수님이란 존재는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다고 그랬습니다. 변하지 않는다고 그랬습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다고 하셨습니다. 이분을 바라보면서 신앙생활하는 것이 올바른 믿음이에요. 그런데 흔들리는 것은 누구? 나 아닙니까? 예수님은 변하지 않는데 자꾸 흔들리는 것은 나예요. 내 상황 때문에, 내 기분 때문에, 내 감정 때문에 흔들리고, 누구한테 이런 말 듣고 저런 말 들어서 흔들리고, 내가 열심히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흔들리고, 이렇게 흔들리다 보니까 내 신앙생활에 확신이 없어지는 것이죠. 확신이 없어져요. 아, 예수님이라고 하는 이러한 분명한 확신이 있는데 이게 이걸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자꾸 다른 것, 내 기분에 따라서, 내 상황에 따라서, 내 여러 가지 형편에 따라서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내 마음의 확신이 자꾸 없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구원은 내가 얼마나 큰 믿음을 갖고 있느냐, 내가 얼마나 열심히 하느냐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은 하나님 말씀대로 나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고 이런 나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어주셨기 때문에 받는 것이죠. 구원은 예수님 때문에 받는 겁니다. 내가 뭘 어떻게 해서 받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나는 예수님이 이뤄놓으신 구원의 역사를 온전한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겁니다. 나의 선한 행동, 나의 종교적인 열심, 성령의 능력을 체험하고 도덕적으로 착하게 살고 좋은 일 많이 하고 이렇게 한다고 해서 구원의 확신을 갖는 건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는 나의 믿음이 그야말로 지푸라기 같은 그런 보잘것없는 믿음이라고 할지라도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행하신 그 일을 확실하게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 믿음 위에 세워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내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 됩니다. 로마서 사 장 삼 절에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에게 뭐가 됐다고요? 의로 여겨졌다. 아브라함이 믿는 그 믿음 때문에 의롭게 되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믿어야 될 분이 누굽니까? 예수님 아닙니까? 하나님입니다. 아브라함이 믿은 그 하나님, 신앙의 여러 선조들이 믿던 그 하나님, 그 예수님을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분이 하신 말씀을 믿어야 되겠죠. 지금 우리는 하나님이 안 보이잖아요. 예수님이 안 보입니다. 근데 그분이 남기신 말씀이 있다는 것이죠. 그 말씀이 바로 성경 말씀 아닙니까? 성경 말씀을 읽으면 하나님이 믿어지게 되고 예수님이 믿어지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 말씀을 믿지 않으면 내 믿음은 모래 위에 세워진 집과 같이, 그래서 바람이 불고 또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면 곧 무너지는 것이죠. 모래 위에 지었으니까. 그런데 내가 하나님의 말씀만을 굳게 붙잡고 믿으면 내 믿음은 반석 위에 세워진 집과 같은 믿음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비가 많이 와도, 아무리 뭐 비바람이 불어도 끄떡하지 않습니다. 왜요? 말씀이라고는 변치 않는 이 믿음이 있기 때문이죠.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행해 주신 그 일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하신 그 일 때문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이 일을 성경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알게 됩니다. 성경 말씀을 통해서 믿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만을 꽉 붙잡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에서 벗어나면 안 돼요. 말씀에서 벗어나면, 그래서 우리가 세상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이런저런 소리를 듣게 되면 우리 하나님 말씀을 놓치게 됩니다.
우리는 구원의 확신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불안한 가운데, 두려운 가운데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두렵지 않고 불안하지 않는 그런 믿음 가운데서 신앙생활을 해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 믿음으로 늘 승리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하나님 나에게